영남권 원정 6연전을 5승 1무로 마무리하며 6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이제 우리 NC 다이노스는 집으로 돌아와 KT 위즈와의 주중 3연전을 펼칩니다. 양팀의 외국인 투수 맨쉽과 로치가 첫 번째 경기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맨쉽은 이번 시즌 4경기에서 4승, 평균 자책점 2.13을 기록하며 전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4경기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하며 긴 이닝을 끌어줬는데요. 140km대 후반에 이르는 투심 패스트볼을 앞세워 상대 타선을 압도했습니다. 반면 이번 시즌 내내 KT 위즈 타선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모든 팀 타격 지표에서 리그 하위권에 머무르고 있는데요. 특히 타선의 중심을 잡아줘야 할 외국인 타자 모넬이 부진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선발진의 호투에도 득점력 부족으로 매경기를 어렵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KT 선발 로치는 이번 시즌 4경기에서 패전 없이 2승, 평균 자책점 2.51을 기록 중입니다. 맨쉽과 마찬가지로 투심 패스트볼을 주무기로 하는데요. 여기에 커터, 포크볼 등을 함께 구사하며 땅볼을 많이 유도하는 투수입니다. 그럼에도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다소 높은 편입니다. 맨쉽과는 달리 안타를 많이 내주며 실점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특히 1회에 3할 6푼대의 피안타율을 기록하며 경기 초반을 어렵게 풀어갔습니다. 타자 유형에 따라 편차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왼손 타자를 상대할 때 피안타율이 4할까지 치솟는데요. 출루와 장타 등 다른 부분에서도 오른손 타자를 상대할 때보다 눈에 띄게 기록이 나빠졌습니다. 주전 선수들의 공백에도 팀 구성원들의 짜임새 있는 플레이로 거침없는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지난주의 좋은 흐름을 이어 이번 주도 기분 좋게 시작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KT 위즈의 시즌 첫 맞대결이 펼쳐집니다.